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용훈 팀장입니다. 대형차 맛집, 대형차 가성비 대형차의 맛집 최고차답게 빠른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요즘 이 차량 또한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은 문의를 주셔서 그래서 한 대 더 준비를 해본 차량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릴 예정일 텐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바로 신차가 1억 5천만 원에 해당되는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4륜 리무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지 이 리무진 차량 올려드렸을 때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셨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기회를 놓치셨던 분들을 위해서 또 한 번 더 좋은 스펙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해본 상태고요. 이 차량 또한 리무진을 기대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구미가 당기실 만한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고요. 거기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내역까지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차량 소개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최고차 정말 발빠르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귀찮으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실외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실 넘버 193저 3698, 193저 3698. 자, 실제 보유하고 있고 직접 관리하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리무진은 이 전면부 그릴부터 시작해서 side view, 거기에 후면부까지 굉장히 거대한 모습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차량들이 long wheelbase라 그래서 가운데 B pillar를 늘리는 게 아닌 문짝을 늘리기 때문에 이 리무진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이 G90 리무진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나오는 리무진 차량들은 요 B 필러가 늘어난 게 아닌 뒷 문짝이 늘어나기 때문에 리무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B 필러의 공간 없어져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마지막 리무진 차량입니다. 거기에 5.0 자연흡기 타우 엔진, 자연흡기 엔진의 회전 질감을 느껴보신 분들이라면은 사실 터보렉이 있는 이 터보 차량들은 타시기가 힘듭니다. 그만큼 내구성 좋은, 거기에 회전 질감까지 좋은 자연흡기 엔진의 끝판왕 리무진 차량이니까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늘어난 건 약 한 뼘 정도의 15cm 정도 길이가 늘어났지만 걷는 보폭수는 거의 3배 이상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엄청 거대한 모습의 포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크롬이 가미된 요 그릴 위쪽으로 크롬이 쭉 뻗어 있죠. 그래서 더 거대해 보이는 리무진 전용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5.0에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방향, 핸들 조향 각에 따라서 움직여주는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거대한 몸체를 끌고 가려면 굉장히 스마트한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야겠죠. 어두운 곳에서나 밤길, 산길 운전도 무리 없이 하실 수 있는 굉장히 스마트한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around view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판. 자, 이 거대한 몸짓을 스마트 센스라고 하는 굉장히 똑똑한 반자율 주행이 끌고 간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 상상만으로도 굉장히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거대한 몸짓을 차량 자체적으로 제어를 하면서 차선 이탈도 막아주고 앞차와의 거리도 조절해주고 자동으로 속도 조절까지 굉장히 즐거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 소소한 재미까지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자, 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휠복은 맞춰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약 70% 이상 타이어 트레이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는 양쪽 휀다 쪽으로 내려온 상태죠. 휀다에 큼지막하게 정말 존재감 느끼기 아주 큼지막하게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 있고요. 일반 G90과는 다른 사이드 미러 접이 이 부분이 크롬으로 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크롬이 정말 아낌없이 사용이 되어 있어서 고급차의 감성이 일반 G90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납니다. 뒷타이어 휠 깔끔한 상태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약 80%, 70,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후면부 또한 굉장히 전폭이 넓어 보이는 엄청난 효과를 보여주고 있죠. 수평적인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전폭을 넓어 보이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정말 디테일이 남다릅니다. X자 패턴으로 쭉 뻗어 있는 이 라이트 안쪽의 구성들조차도 실제 차량을 보시면 이 안쪽에 정말 은하수를 뿌려놓은 것처럼 반짝반짝한 고급차의 느낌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 엠블럼 이렇게 레터링으로 탑재가 되어 있죠. 레터링으로 탑재가 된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또한 차량의 감성적으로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 시각적 효과까지 극대화 시켜 놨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일반 G90과 똑같습니다. 국산차의 장점이죠. 이 넓은 트렁크 공간, 그리고 실내 공간, 이 국산차의 굉장히 좋은 장점 중에 하나인데, 골프백을 3, 4개, 그리고 보스턴백 2개 정도는 거뜬히 실만한 아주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말단 이 lid 부분은 메탈로 마감되어 있어서 짐을 오르내리실 때도 긁힘 없이 깔끔한 상태로 유지하실 수 있는 내구성 좋은 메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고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조차 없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유리막이라고 하는 감성적인 서비스까지 또 한 스푼 더해 놨습니다. 자, 검은 차의 유리막은 제가 정말 진리라고 말씀드릴 만큼 이 검은 차만큼은 유리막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꼭 한 번씩 오셔서 도장면 만져보시고요. 유리막의 이 성능까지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포스가 전부가 아닙니다. 이 G90 차량은 실제 내부에서 느껴지는 포스가 정말 엄청납니다. 내부 한번 들어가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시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지만 퀄팅이 정말 예술입니다. 한국의 격자 무늬를 표현한 것 같은 전통미가 느껴지는 그런 격자 무늬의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일반 G90에 들어가 있는 패턴과는 차별화된 리무진만의 전용 패턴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캐치 부분 손톱 자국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윈도우 버튼들도 까짐없이 아주 관리 상태가 최상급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말해 뭐 하겠습니까? 최고차답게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의 리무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앞에 운전하실 때 집중할 수 있는 이 거대한 차량을 끌고 갈 수 있는 옵션이 또 필요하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준비 중이고요. 양쪽에 후측방 모니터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97,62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증이 5년에 12만까지 약 1년 정도의 주행거리상으로는 약 23,000km 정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황이죠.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니까 이 부분까지도 조금 참고하셔서 가성비 좋게 대형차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후측방 그리고 차선 이탈 그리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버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간거리 설정으로 긴급 제동이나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굉장히 스마트한 차량이죠. 이 거대한 몸짓의 스마트 센스라 굉장히 획기적인 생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Around view 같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화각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차량은 거대하지만 운전하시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차량으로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전좌석 모드 풀 오토 에어컨과 통풍 열선 시트까지 같이 편의 옵션까지도 풍부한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전방 센서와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보이고 있고 오른쪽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 키 3개 모두 준비 중입니다. 스마트 키 2개와 카드 키 하나까지 3개 모두 준비 중이니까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이런 소소한 부분들까지도 같이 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이렇게 양쪽에 준비 중이고요. 버튼 또한 굉장히 내구성 좋은 크롬 버튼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는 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핸들 열선 그리고 후석 커튼 버튼까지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 가죽 터진 부분 전혀 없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깔끔한 상태로 유지 중입니다. 자, 조수석도 한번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정말 A급이죠. 격자 무늬가 해진 부분 없이 그냥 출고 상태 그대로인 아주 깔끔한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에도 리어 후드와 버튼들 까진 부분 없고 도어 캐치 부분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리무진은 뒷자리 옵션이 정말 황제를 생각하게 할 만큼 굉장히 널찍한 휠베이스와 옵션이 준비되어 있죠. 영광스럽게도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뒷자리 상석에 한번 앉아서 VIP 시트까지 들어간 오늘의 리무진 차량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자리에도 고스트도어는 당연하게 적용 중이겠죠. 고스트도어 당연하게 적용 중이고요. 아, 널찍한 공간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죠. 이 리무진에는 다른 하위 트림의 차량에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리무진에만큼은 이 VIP 시트가 꼭 들어가야 합니다. VIP 시트가 꼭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허벅지 받침까지 올라오는 이 시트 때문에 VIP 시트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자, 상석에서는 이런 널찍한 공간에서 진짜 거의 누워가다시피 하는 퍼스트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그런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기능을 누리시기 위해서는 VIP 시트가 포함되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굉장히 넓죠. 제 발이 닿지도 않습니다. 뒷좌석에 닿지도 않고요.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거의 누워가다시피 하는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행 비서나 아니면 기사를 두고 타시는 분들도 뒷자리에서는 정말 널찍한 공간, 사무적으로도 쓰시기에 전혀 좁지 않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니까 업무용, 그리고 패밀리 세단, 그리고 오너 드라이브용까지 전천후 굉장히 만족할 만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내려갔을 때 이렇게 발받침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 꺾임 각도 전혀 불편함 없이 편하게 앉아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풀 오토 에어컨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미니 디스플레이로 들어가 있는 풀 오토 에어컨까지 준비 중이고, 양쪽에 통풍 시트, 전동 시트 이렇게 움직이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걸 확인시켜 드렸고요. 전좌석 모두 메모리 시트까지 가능한 차량이고, B pillar air vent로 뒷자리만 독립적으로 온도 조절을 가능하시니까 개개인의 취향에 맞게끔 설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뒷자리에도 이렇게 뒷자리를 배려한, 정말 뒷자리를 많이 배려한 차량이죠. 그런 화장 거울, 그리고 뒷자리에는 이렇게 옷걸이까지 준비 중이니까 뒷자리를 위한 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옵션들을 누릴 수 있는 뒷자리까지 이렇게 한번 제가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자동 커튼, 후석 커튼 이렇게 준비 중이고요. 양쪽에도 자동 C 필러까지 이어지는 자동 커튼으로 준비 중입니다. 자, 뒷자리에는 정말 프라이빗한 공간이죠. 자, 업무용으로 혹은 대기업 임원분들 아니면 뭐 회장님들, 기업체 회장님들이 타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약간 프라이빗한 느낌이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차량인데, 이렇게 암막 커튼이 3면으로 둘러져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금액이 너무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5,490에 올려드렸던 리무진도 굉장히 많은 문의를 받았었는데, 주행거리 짧고 사고 이력까지 없는 오늘의 차량 금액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흥분이 되는 차량이죠. 신차가 1억 5천만 원 상당의 G90 리무진 차량을 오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5,490에 올려드렸던 보증 남은 G90 또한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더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2019년식 제네시스 G90 5.0 4륜 프레스티지 리무진 차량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으셨던 리무진 차량 오늘 한 대 더 가지고 왔는데요. 금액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최고차에서 오늘 드릴 수 있는 금액은 5,580만 원입니다. 5,580만 원. 보증이 넉넉히 남은 사고 이력 없는 유리막 코팅까지 완료한 아주 완벽한 G90 리무진 차량인데요. 전국에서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자신 있게 판매하는 차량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리무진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차량 오늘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대형차 맛집 가성비 대형차의 최고답게 계속 가성비 좋은 차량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앞에 제목에 보시면은 계약 중인 차량들이 굉장히 많죠. 그만큼 빠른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귀찮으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셨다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친절하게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지고 있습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웃으면서 행복한 일만 가득한 우리 최고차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